요원 엑스 사일팔이이엔.
장비 점검을 실시하라.
뭐? 나... 여긴 어디지? 어?
작전의 세부 사항은 당신의 안전을 위해 밝힐 수 없다. 부분 기억 상실은 흔히 있는 부작용이지. 일어나서 조준경을 착용하고 소프트웨어를 가동해라. 조준경에 무슨 문제라도 있나, 요원?
아닙니다. 가동을 완료했습니다.
좋아. 좀 어지러운 모양이군. 침착함을 유지해라. 이번엔 특수 전투복의 은폐 기능을 시험하겠다.
알겠습니다.
지금 은폐 장치를 가동하도록.
은폐 기능 확인 완료. 은폐를 해제해라. 은폐를 해제해라.
코드 오십삼! 요원이 사라졌다. 즉시 지원군을 보내라.
여긴 어디지?
아무것도 말하지 않겠다.
대화 즐거웠어.
여기는 노바. 아무 통신망으로 교신 중. 즉시 후송을 요청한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노바? 놈들이 당신의 기억을 지웠나 보군요. 우린 지금 외부와 격리된 시설에 억류돼 있습니다. 여길 탈출해야만 자치령에 연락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임무 수행 중 아니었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일이 꼬일 대로 꼬였습니다. 하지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무기고로 이동하십시오. 무기가 필요할 겁니다.
사라진 요원이 근처에 있다. 협조하지 않으면 제거하라.
놈들의 감시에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알았어. 알겠습니다.
무슨 소리지?
서둘러야겠어. 할 수 있습니다. 가고 있... 쉽진 않겠는걸. 기필코. 갑니다.
정신 바짝 차려. 이 요원은 엄청나게 위험하다.
이동 중.
거기서 나와 놈을 찾아!
움직여야 돼. 쉽진 않겠는걸. 좋아. 소총을 손에 넣었어.
잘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걸로 부족할 겁니다. 이제 연구동으로 이동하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변절 요원이 우리를 공격한다. 도망쳐, 어서! 놈이 사라졌다. 여기서 피해!
알겠습니다. 정신 없을 겁니다. 여긴 경비가 만만치 않아.
일단은 교전을 피하십시오.
이동 중.
그쪽 근처에 파동 수류탄이 있을 겁니다. 그거라면 다수의 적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명령대로. 좋아. 이제 계속 이동할 수 있겠어. 기필코.
효과가 대단한데?
피어스와 델타도 여기 잡혀 있습니다. 우리 셋을 모두 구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우린 한 팀이야. 탈출해도 함께 탈출해. 여길 나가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봐야겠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경고. 본 시설의 자폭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예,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다고.
노바, 놈들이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동하십시오. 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놈들에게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다른 유령들도 구해야 돼. 그냥 여기서 죽게 내버려둘 순 없어.
물론이죠. 바로 뒤따라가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이 병사들은 자치령 소속이 아닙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노바? 도무지 말이 안 됩니다.
마지막 임무에서 일이 틀어지면서 적에게 잡혔던 것 같아. 날 따라와. 알겠습니다. 정신 없을 겁니다.
말씀하십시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기필코 할 수 있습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알겠습니다. 정신 없을 겁니다. 기필코 갑니다.
말씀하십시오.
쉽진 않겠는걸. 이동 중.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기필코 갑니다. 알겠습니다. 정신 없을 겁니다. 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무사히 와주셨군요. 어서 가시죠.
서둘러. 다 같이 여길 빠져나가야 돼. 알겠어.
잠깐, 여긴 샤프스버그잖아. 이 도시에선 자치령 병력과 연락할 수 있어.
일단 이 세계를 벗어나야 합니다. 여기선 누가 첩자인지 알 방법이 없으니까요. 저쪽에 왕복선이 있습니다. 거기까지 가는 가장 빠른 방법은 이 시체매를 타는 겁니다.
서로 흩어져야 여길 나갈 확률이 더 높아질 거야.
피어스와 전 따로 가겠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좋아. 우리도 서둘러야 돼, 스톰. 조심해야겠어. 여긴 민간인들이 있어.
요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노바, 적이 우리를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이 망할 녀석들은 포기할 줄을 모르는군.
단단히 혼을 내주시죠.
공중에 밴시야!
저건 도대체 뭐지?
사라진 요원을 발견해. 무기를 조준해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우리가 해냈습니다. 먼저 가십시오, 노바. 전 다음 걸 타겠습니다.
당신에게 대답을 듣기 전까지는 안 가.
지금은 대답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일단 여길 무사히 나가셔야죠. 어서 가십시오.
알았어.